구속이 되면서 화제가 됐던 분이 윤석열 수사팀장입니다. 이분이 박근혜 정권에서 찍혀서 한직을 전전하다가 이번에 화려하게 부활을 했다라는 얘기가 있는데,
야, 이분 말이죠. 사실 우리 같으면은 박근혜한테 지켰다 한번 밀려났잖아요. 그리고 나중에 한 번 더 밀려났어.
여주지청장에서 또 다른 데로 밀려났다.
한직에 한직으로 갔는데 그럼 사표지 우리 같으면.
그쵸.
아니 끄고 더럽고 치사하지 안 읽는다.
근데 군대로 치면 제대하라는 거죠.
그렇지. 그런데 야, 끝까지 있으면서 이렇게 큰 정말 개가를 올려주네요.
전역하라는 건데.
윤석열 팀장. 근데 이런 분 저는 나중에 만약에 그 정권을 맡겨갖고 우리 정치권에서 러브콜 안 했으면 좋겠어.
아.
뭐 정권으로 이런 안 했으면 좋겠어. 그냥 검찰에 있으면서 내부 개혁도 좀 하고 정말 수사로 말하는 검찰. 이 사람이 그 자기는 사람한테 충성하지 않는다 그랬잖아. 그걸 보여주는 거지.
그쵸.
그 신념을 간직하신다면 정치권에서 러브콜을 보내도 안 오지 않을까요?
저는 보내도 안 올 거라고 보는데 아예 넣지를 마라 오퍼를. 이런 생각입니다.
혼란스럽지 않도록.
예.
그리고 이제 법꾸라지라고 불리는 우병우의 소환 조사가 진행이 됐습니다.
예.
19시간의 수사 끝에 특검이 구속영장을 청구했는데 내일 이제 영장 실질 검사가 진행이 되는데 어떻게 될까요?
네.
구속이지 뭐.
바로.
그럼
이재용을 잡았는데 우병우를 못 잡진 않을 것 같아요.
이거 봐요. 우병우를 계속 안 불렀잖아.
네. 그래서 이 우병우는 조사가 진행되지 않을 수도 있다라고 지난주에 말씀하셨잖아요.
그렇지. 뭐 증거도 없는 거 아니야 이렇게 했죠.
네.
그랬는데 불러서 열몇 시간 하더니 바로 영장 쳐버렸거든. 뭐 두 번 소환도 안 해.
아, 결정적인 증거가 있다.
바로 있다는 거지 특검에서.
그 뭔데?
장시호의 어떤 소스가.
아, 그 사진 찍어 온,
그리고 사진 또 대포폰 거기 다 장시호. 이야, 공부 머리는 없는데 아, 애가 촉은 좋아.
근데 또, <laughs> 자기 아들을 빨리 만나야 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아니 그거를 자기 그 이모 헤르메스
야, 에르메스 백.
가방을 딱 보는 순간 야, 이걸 내가 간직해야겠다.
아, 아니, 그걸 어떻게 알았을까?
나중을 위해서, 보험을 위해서. 그냥 탁 돌아가는 거지.
아.
창석이 같으면 생각도 못해. 그냥 아유 가방 좋네 하고 말 건데.
나도 몇 개 녹음한 게 있어.
저는 가방은 사진 찍어도 그 안에 내용물은 찍지 않았을
<laughs>
그렇지, 안 찍지.
텐데. <laughs>
근데 바로 그랬다잖아. 자기 비서한테 이게 날 살릴 거라고.
아, 근데 이렇게 될 걸 이분은 어떻게 보면 알았을.
그러니까 평생 이따위로 살았으니까 <laughs> 이런 걸 아는 거야.
<laughs>
죽고 죽이는 걸 어렸을 때부터 본 거 아니야, 솔직히 말해서.
이게 다시 말씀드립니다만 공부 머리하고 생존 머리는 달라. 이 생존 머리가 뛰어난 거예요. 그러니까 봐요.
그러네요.
최순실이가 언제 장시호 집으로 피신했냐면 작년 7월이에요. 작년 7월 처음으로 TV조선에서 막 때렸을 때야. 이상하다 뭐 이런 재단이 있는데 때릴 때 최순실이가 그 TV조선 기자하고 주차장에서 만나잖아.
네.
네.
만나가지고 최순실이가 아 치워요! 이러잖아.
아, 지하 주차장에서? 네네.
그러고 나서 장시호 집으로 도망간 거야. 아, 이거 좀 뭔가 이상하다.
아.
아.
그러니까 최순실, 아니, 장시호도 그 막강한 힘을 발휘하는 이모가 우리 집에 도망갔어.
음.
뭔가 느낌, 씨발, 이거 이상한데? 그 자기도 무슨 영계 동계센터니 해갖고 한 10m 받았잖아.
음.
그러니까 자기도 뭔가 찜찜한 게 있는데 이모가 도망갔기 때문에 나는 이모가 시킨 대로 했을 뿐이다라는 것을 나중에 터지면 이걸 활용하려고 한 거죠.
이 뭐 역시 영원한 적도 <laughs> 영원한 아군도 없다는.
그러네요.
그리고 사실 우리 법에 폴리박이나 이런 거 없습니다.
음.
아예 그런 게 존재하지 않아.
그러니까 뭘 죄명을 먼저 얘기해주면 깎아주는 뭐 이런 그런 거 없는.
그런 거 없어. 없는데, 요 정도 되면요, 눈치껏 알아서 합니다. 장시호가 알아서 불고, 이제 특검에서 알아서 낮춰줘.
음.
몇 개 좀 병이 좀 빼주고, 공식적은 없지만 비공식적으로 다 해.
아.
그러니까 그 장시호 같은 경우는 그분이 그 최순실 씨가 에르메스 가방을 화장실 갈 때도 들고 다닐 정도로 그게
그렇지.
아.
애지중지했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그것도 대단한 게 나 같으면 그냥 어우 비싼 가방이라 애지중지하나 보다 <laughs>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어떻게 그 안에 와, 그
그렇지.
그러니까
단순한 머는 단순한 머리야.
사진을 찍어놓을 생각을 했을까?
평소 행동이 이상해 보였겠지. 그렇게까지 할 필요 없는데 이렇게 했겠죠.
그렇지.
단순하게
그리고 사실 이게 지금 막 이렇게 속도를 굉장히 많이 내고 있는 상황인데 특검 1차 수사 기한이 사실 오늘 기준으로 일주일 정도 8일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음.
많은 사람들이 기다리는 건 대통령 대면 조사가 아닐까 싶은데 이런 상황이면 사실 기간도 얼마 안 남고 계속 질질 끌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좀 쉽지 않을 것 같죠?
예. 그런데 대면조사 안 하면은 박근혜가 더 불리해요. 왜냐면 지금 특검에서 영장을 친 거는 다른 것도 많지만 결국은 뇌물이야.
음.
이재용 친 거. 너 박근혜한테 뇌물 줬지 이거거든.
음.
최순실한테 줬지 이거거든.
음.
준 사람은 구속됐어. 받은 년은 지금.
그럼 이제 받은 사람.
받으면은. <laughs> 그럼 이재용 부회장 구속했기 때문에 아 줬는데 부회장님 참 억울하시겠어요. 뭐 이런 식으로 계속 유도를.
그러니까 법원에서도 인정했잖아.
네.
특검에서 인정한 건 법원에서도 받았다고 인정했기 때문에 준 놈은 있으면 받은 년이 있어야지.
네. 그렇죠.
그런데 그러면 자기가 나와가지고 아니라고 얘기를 해야 되는 거야. 대면 수사할 때. 근데 가만히 안 나온다? 쥐소리지 뭐.
일종의 묵비권 하면 더 불리해진다.
그러네요.
똥줄 타는 건 박근혜야.
그러네요.
그리고 나 사실은 내가 만약에 박근혜라면요, 나갔다가 한 1시간 정도 받고 나 일어서 박차.
왜?
너무 무리하게 조사를 했다.
아, 아까 그때 최순실 발언처럼 이건 민주주의 검사가 아닙니다.
그렇지.
이렇게
옆에 가서 연병 하나 해주세요. <laughs>
<laughs> 내가 대면 조사를 거부한 게 아니다. 난 성실히 받으려고 봤는데 검찰 특검에서 너무 나를 이렇게 했다.
고문한다.
그런 식으로 나오면은 또 친박 할아버지 또 난리 날 거 아니야. 그건
그쵸.
신박하라고.
나는 뭐 내 대로 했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할 건데, 그 지금 보니까 박근혜 주변에 있는 변호사들이 머리가 다 빠가야.
애국 보수들.
빠가기 때문에 안 돌아갈 거예요.
본인들이 그렇게 하고 있잖아요. <laughs> 본인들이 그렇게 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특검은 오히려 여유로워요. 대면 수사는.
이게 수사 기간이 연장이 될까요? 이분들?
그건 뭐 황교안을 계속 압박할 수밖에 없죠.
특검이? 그러니까요.
근데 황교안이 만약에 한 3일이나 이때까지 안 해주면 25일까지 안 해주면
네.
근데 참 황교안 대행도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이번 주 목금요일까지.
그렇지.
정말 난감할 것 같습니다.
근데 제가 봤을 때는 황교안이 최순실이라고 연관이 없다고 할 수 없어요.
아니, 그건 당연한 거 아닌가요?
봐봐.
모를 리가 없죠.
법무부 장관 국무총리 했잖아. 근데 지금 뭐 문체부부터 시작해서 우병우부터 시작해서 김기춘부터 시작해서 전부 다 최순실하고 다 엮였는데 이 정부에서 요직을 차지한 황교안이만 최순실하고 아무런 관련이 없다? 이상하지.
그렇죠.
요거 정권교체에서 털면 되거든. 지도 그 생각 할 거 아니야. 그러면은
그러면 그분은 정권 교체가 되면은 바로 이제 같은 방으로 들어가시는 거죠, 사실.
근데 이것도 그러니까 뭐 어떻게 어쨌든 그렇게 해서 그렇지, 협조할 수 있는 거지.
장시호처럼 할 수도 있죠.
그럴라 그러면 사인해줘야 되는 거야. 아니면은
빅픽처를 좀 그려놔야 돼.
그냥 야사당하고 무소속하고 힘 합쳐가지고 직권상정 세균맨한테 부탁해서 직권상정하면 돼. 뭐 안 될 게 어딨어. 200석이 넘는데.
근데 일단 정세균 의장은 직권상정에 대해서는 약간은 부정적인 반응을 보이시긴 했어요.
내가 정세균이라도 지금 그렇게 말해요. 당연한 거 아니야?
일단 그렇게 말하고,
그럼 원래 직권상정은 진짜 마지막에 하는 건데 그때 가서 한번 쑥 하면 되는 거지.
그때 뭐 사실 태방법 할 때도 정의화 의장이 안 한다 안 한다 하다가 끝에 가서 쓱 했잖아요.
그럼.
어쨌든 내일 이 우병우가 구속이 되면 이제 계속해서 급물살을 타겠네요, 수사가.
그렇죠.
네, 그리고 이제 지난주에 헌재가 24일에 최종 변론을 하겠다라는 입장을 밝혔어요. 근데 대통령 측이 3월 초로 연기해달라라는 요청을 했거든요. 오늘 15차 변론기일에서 어떤 일이 있었나요?
근데 이거는 뭐 그전에도 이제 연기해달라 그랬는데 3월 초로 연기를 해주면 3월 13일 이후에 판결이 날 것이다 이 생각이지.
네.
꼼수를 자꾸 부리는 건데
근데 3월 13일 이전에 결론을 내겠다라는 의지를
헌재는 강력하죠.
보인 거죠, 이번에.
밝히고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 김기춘 증인 채택 취소시켜버렸잖아요. 그리고 뭐 고영태 다시 불러 그것도 안 돼 한 거고, 고영태 그 녹취록 여기서 다 듣자 안 돼, 다 안 돼 안 돼 한 거잖아.
파일 2,000개 있는데 언제 다 들어요?
그러니까 결국은 지금 다 안 된다 그래놓고 이 선고일 연기는 그거는 24일 가서 얘기하자라고 했거든.
그러니까는 뭐 대통령 출석 여부에 따라서
22일 다시 22일에 결정하겠다 얘기했거든. 얘기했으니까 뭐 저는 글쎄요 24일 날 그 헌재가 하던 대로 하지 않을까? 지금 뭐 변호인단에서 요구하는 건 대통령이 헌재 쪽에서 다 안 받아주고 있으니까
그렇네요. 근데 대통령 대리인단 같은 경우는 지금 굉장히 막 나가고 있거든요.
미쳤거든.
<laughs> 변론 종결을 선언하려 하니까 당뇨가 있다면서 <laughs> 점심 식사 후에 변론하겠다.
이게 이정미 지금 재판관이 12시 돼서 이제 오늘 이걸로 변론을 종결하겠습니다 하고 하는데 갑자기 김평우가 잠깐만요 하고 손든 거야.
<laughs>
변론을 준비해왔다고. 그래서 이정미가 어떤 취지냐?
물어봤거든. 근데 어떤 취지에 대한 답변을 하지 않고 내가 준비해 왔는데 내가 당뇨가 좀 있어서 밥을 먹고 하겠다고.
<laughs> 식사 준표 이후에. 네, 또 다른 식사.
그러니까 예전에 새누리당 애들이 밥 먹는다면서 시간 끌고 막 그랬잖아.
네.
그러니까 그 틈을 이용해서 뭔가 대응책을 마련을 하려는 건가요?
그랑 똑같은 거예요. 박누리
대응책이
밥 먹는
씨 많이 늘었다.
없는 거 아니에요?
어디서 주워 들었어?
그냥 여기저기서 봤어요.
여기서?
<laughs>
그러니까 그거죠. 그러니까 사실 12시에 끝낸다 하고 끝내버리면 끝이잖아. 변론을. 그러면 22일로 가야 되는 거 아니야.
그쵸.
그러니까 어쨌든 시간을 벌어서 당신들이 오늘 했던 이거 안 된다 저거 안 된다 이걸 다 뒤집어야 되거든.
음.
그러니까 밥 먹고 올게. 그 시간을 번 거예요. 근데 밥 먹고 올게도 안 들어줬단 말이야.
그쵸.
안 들어주니까 그러면 내가 밥 안 먹고 지금 할게 이랬단 말이야.
<laughs>
그러니까 그것도 안 들어주니까 소리 지르고 난리를 친 거죠.
음.
근데 이거는 다른 변호사들하고 얘기 안 된 것 같아. 다른 변호사가 이렇게 막 말리더라고.
아.
그리고 이중환 변호사도 우리랑 협의하지 않고 독단적으로 했다고 그랬거든. 그러니까 막 얘들끼리도 지금 정신이 없어. 그냥 막 하는 거야.
기본적으로 여기 변론에 참여한다는 것 자체가 정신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약간 이 벼랑 끝에 몰린 거네요, 이분들이.
그러니까 결국은 저는 그렇죠. 결국은 이런 것 같아요. 지연작전하고 지금 계속 쓰고 있는데 하나도 안 먹혀 들어가잖아.
아.
하나도 안 먹혀 들어가니까 이런 걸 하면서 재판부가 편파적이다는 걸 자꾸 이야기하는 거지.
아.
그러니까 헌재 재판부가 국회 쪽으로, 국회 소추위원 쪽으로 치우쳐졌다. 그러니까 중립성에 문제가 있다. 계속 이렇게 해서 딴지를 걸면서 이제 두 번째 카드, 우리 다 사퇴하겠다. 이렇게 중립성이 없는 헌재니까.
음.
그리고 마지막에는 탄핵 인용이 나면 우리는 그거 받아들일 수 없다.
아.
뭐 이렇게 갈 시나리오가 아닐까 싶어요.
근데 중요한 거는 이제 중립성이 유예됐다는 걸 국민이 납득해야 되는데 국민들이 전혀 그렇게 생각하지 않으니까
네요.
네, 그렇죠.
의미 없는 거죠.
근데 헌재는 지금 하는 대로 하면 됩니다.
네.
지금까지 다 받아줬어. 아니 지금 대통령 탄핵인다에서는 계속 지금 헌재가 너무 빨리 한다. 변론 기일도 짧다 이러고 있는데 12월 9일 날 박근혜 탄핵됐죠?
네.
그러면 3월 9일 날 탄핵이 인용된다 그래도 석 달이잖아.
그쵸.
90일 한 거야, 90일.
많이 했어요.
노무현 대통령 한 50며칠 만에 결정났어요. 노무현 대통령 때보다 훨씬 더 많이 한 거고, 노무현 대통령은 7차 변론했거든? 16차 변론까지 하잖아. 더블이야, 더블. 근데 뭘 더 해달라는 거야?
그러네요.
할 만큼 해줬지.
그러니까 어쨌든 이게 지금 막바지로 접어들고 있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 주가 가장 중요한 또 한 주가 되지 않을까 싶은데 일단 내일 우병우 구속이 되고 수사 연장이 승인이 나고 24일 최종 변론까지 모두 잘 좀 이루어졌으면 좋겠네요.
그쵸. 그럼요. 그렇게 해서 3월 초에 탄핵 인용이 나면 특검에서 바로 구속영장 청구할 거예요.
네. 그리고 우리는 벚꽃을 맞으면서 대선을 치르고 정권 교체되고.
그래. 좋은 시나리오네.
네.
가장 아름다운 시나리오죠, 사실은.
네, 그리고.